신앙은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노란 글씨만 읽어볼까요? 시작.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모든 필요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채워지게 되는 거죠. 이 말씀이 믿어지고 이 말씀을 순종함으로 여러분의 삶 속에 기적들이 일어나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이미 받았다, 속량했다. 이걸 밀어내고 거부할 때 떠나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브라함은 자녀의 복, 후손의 복, 땅의 복, 은과 금이 풍부했다라고 말합니다. 이 복을 누가 받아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내가, 우리가, 여러분이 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성령이 임해야 권능이 임해요. 권능이 임해야 그 권능으로 세상을 이기고 죄를 이기고 자신을 이기고 마귀를 이기고 승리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 성령의 약속된 성령을 받게 된다는 거죠. 우리의 삶에는 여러 가지 어려움들이 있습니다. 그 어려움들을 만났을 때, 어려움들을 당했을 때 무엇을 바라보느냐가 중요합니다. 하나님에게 소망을 두는 자, 이 사람에게 복이 있다는 거죠. 산이 높고 계곡이 깊고 언덕이 높지만 이것을 지으신 분이 하나님이시다. 그분이 나를 도와주신다. 그분이 나와 함께 계신다. 이런 믿음을 갖고 나아갈 때 그들은 넉넉히 이겨냈다는 거죠. 그 어려움을 바라보지 말고 하나님을 바라봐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기게 하신 하나님, 이 하나님을 바라볼 때 이기게 되는 거죠. 그래서 신앙은 뭐냐? 하나님을 바라보는 거예요. 그 예수를 바라보는 거예요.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이 내 아버지다. 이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바라보시며 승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니까 낮에도 밤에도 주무시지도 아니하시고 졸지도 아니하시고 우리를 지켜주시는 거죠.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이십니다. 그분이 나를 지켜주시고 그분이 나를 보호해 주시는데 언제 어디서나 무엇을 하든지 지켜주시는 거죠. 우리가 주님 안에 거하면 완벽한 보호를 받습니다. 하나님을 무너뜨리지 않고는 우리를 무너뜨릴 수가 없는 거죠. 그럼 하나님은 무너지나요? 안 무너지나요? 안 무너지. 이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어려움이 올 수 있어요. 그런데 무너지지는 않습니다. 예수 영광, 내 영광. 예수 능력, 내 능력. 예수 승리, 내 승리. 이게 사실이에요. 고난을 바라보면 무너집니다. 고난을 이기게 하시는 주님을 바라볼 때 이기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님을 바라보라는 거예요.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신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걸 바라볼 때 우리는 넉넉히 이기게 되는 거죠. 이 믿음으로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